집을 보실 때 어떤 조건부터 먼저 보시죠? 지하철 가까운 역세권, 초중 가까운 학세권, 아니면 주변 상권 잘 형성된 몰세권. 오늘 보여드린 집이 바로 그런 집인데요. 부천역의 모든 인프라를 누릴 수 있는 역세권 위치에다가요, 초중 가까운 학세권입니다. 게다가 주변에 대형 마트, 병원, 공원이 인접해 있는 몰세권 상권까지 있는데요. 집 바로 앞에 심곡천이 있어서 산책로도 굉장히 좋은 집이에요. 오늘 보여드린 집은 오피스텔도 아니고요, 주택등기로 되어 있습니다. 마지막 세 개 세대 남은 주택인데요. 이곳 같은 경우에 마지막 세대 할인 분양 들어가요. 삼억 초반대에 만나보실 수가 있는데요. 지금부터 저랑 같이 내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집산나 시작하겠습니다. 자, 내부 모습 먼저 보기 전에요, 고층에서 바라보는 이 멋진 조망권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부천 시내가 막힘없는 뻥view를 가지고 있는 오늘의 집인데요. 이렇게 고층에서 바라보는 멋진 조망권이 이 집의 큰 재산 중에 하나예요. 특히나 밤 야경에는 이제 도시 city view의 야경이 굉장히 멋있는데요. 이렇게 막힘없는 조망권을 원하시는 분께 추천드리는 오늘의 집입니다. 오늘 보여드린 집 부천역 역세권에 위치해 있는데요. 세 개의 방과 두 개의 욕실 구조로 되어 있는 신축 쓰리룸 세대예요. 게다가 오피스텔 등기가 아니고요. 오늘 보여드린 집 같은 경우에는요, 주택 등기로 되어 있습니다. 마지막 세 개의 세대 남았는데요. 잔여 세대 할인 분양 들어가서 오늘 보여드린 집은 삼억 초반대에 만나보실 수가 있어요. 이곳 같은 경우에 이제 거실 공간인데요. 자, 거실 보시면 바로 앞에 소파가 디피가 되어 있어요. 사 인용 소파예요. 그만큼 길이감이 좋다는 거고요. 사 인용 소파가 이렇게 되어 있는데도 약간의 길이감이 조금 남는 거 볼 수가 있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이쪽에다가 대형 사이즈 소파 설치해도 되지만요, 나는 대형 티비가 있어 하시는 분들은 이쪽에 설치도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반대쪽 같은 경우 이제 아트 월인데요. 아트 월은 고급스러운 타일과 화이트톤의 템바보드로 포인트를 준 걸 볼 수가 있어요. 네모 반듯하게 잘 나와 있는데요. 밑에다 거실장을 놓고 티비 올리셔도 되시고요. 아니시면은 제가 서 있는 위치에다가 이제 티비 설치를 원하시면요, 이쪽으로 그냥 소파 자리로 한 삼, 사인용 사이즈의 소파 놓으셔도 됩니다. 자, 다음에 볼 거는 이제 주방 공간인데요. 자, 주방은 보시면요, 이렇게 고급스러운 화이트 톤으로 되어 있어요. 먼저 바로 앞에 이렇게 이동식 식탁이 있는데요. 이거는 이동식 식탁이기 때문에 원치 않으시면 빼셔도 되고요. 원하시는 방향에다가 놓으셔도 됩니다. 냉장고 자리가 바로 앞에 확보가 되어 있고요. 자, 상부장과 하부장 깔끔한 화이트 톤이에요. 어, 삼구형 가스레인지 잘 들어가 있어요. 일단 수납 공간이 굉장히 넉넉하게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집기가 많으신 분들 걱정이 없고요. 자, 정면에 싱크볼 사이즈 잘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번에는 안방 공간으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안방 같은 경우에 보게 되면요. 자, 오른쪽으로 돌아가면 있는데요. 열두 자 정도 되는 사이즈로 크고 넓게 잘 나와 있어요. 자, 보시는 바와 같이요. 이렇게 큰 사이즈 안방이기 때문에요. 침대 놓고도 별도의 공간이 남는데요. 어, 이 안방에다 만약에 붙박이장을 원하시는 분들은 안쪽에다가 붙박이장 설치를 하시면 됩니다. 일단 열두 자짜리의 장 설치가 충분히 가능하고요. 어, 그리고 이렇게 창문도 전창이 굉장히 크고 넓게 잘 나와 있어서 채광과 통풍이 잘 되는 구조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침대 놓고 별도의 공간에다가는 이제 화장대라든지 컴퓨터 책상 놓기도 굉장히 좋습니다.
자, 오른쪽은 이제 안방 욕실이에요. 안방 욕실 한번 살펴보게 되면요. 자, 이렇게 긴 복도형으로 되어 있는데요. 안쪽에서부터 양변기가 잘 들어가 있고요. 세면대 공간이 잘 되어 있습니다. 거울로 된 수납장이 큰데요. 일단 긴 복도형 타입이기 때문에 샤워도 가능한 안방 욕실이에요. 깔끔한 화이트 톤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 보면 이제 현관 모습인데요. 자, 현관 같은 경우에는 바닥에는 고급스러운 타일 소재로 되어 있고요. 자, 위에는 이제 상부장, 그 다음에 하부장 총 여섯 개의 신발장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허리선반 잘 시공이 되어 있어요. 자주 쓰시는 물건들 이쪽에다가 차키라든지 향수 놓고서 보관하시면 용이할 것 같고요. 어, 이쪽 중문 같은 경우에는 지금 설치가 안 돼 있는데요. 만약에 중문을 원하신다고 하시면은 제가 얘기해가지고 중문 설치 도와드리겠습니다. 아니면 저희 집산나에서 설치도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쪽은 이제 메인 욕실입니다. 자, 메인 욕실 한번 살펴보게 되면요. 바로 앞에 정면에 이렇게 해바라기 수전이 잘 들어가 있어 가지고요. 샤워할 수 있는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고요. 왼쪽에서부터 이렇게 양변기랑 세면대가 잘 들어가 있어요. 자, 그리고 이렇게 거울로 된 수납장도 큰데요. 어, 이쪽 공간을 이용하셔가지고 자주 쓰시는 세안용품이나 목욕용품 놓고 사용하시면 편리할 것 같아요. 일단 안방과 두 번째, 세 번째 방이 떨어져 있는데요. 일단 안방이 떨어져 있기 때문에 부부간의 사생활도 보장받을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자, 두 번째 방 이쪽인데요. 큰 사이즈로 열 자 정도 되는 사이즈로 잘 나와 있어요. 그래서 자녀가 있으신 분 자녀방 쓰기도 굉장히 좋고요. 깔끔한 화이트 톤으로 마무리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바로 왼쪽에 있는 이제 베란다 방이에요. 자, 베란다 방도 사이즈가 굉장히 좋아요. 깔끔한 화이트 톤으로 되어 있는데요. 안쪽 베란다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이쪽을 세탁실로 사용이 가능하거든요. 자, 이렇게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세탁기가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어, 이렇게 세탁기 놓고 사용하시면 편리하고요. 이렇게 창문도 크고 넓게 잘 나와 있는 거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쪽 문을 열어보게 되면요. 이렇게 이제 보일러실 공간이 방화문으로 되어 있는데, 여기다가는 공간이 조금 작기는 하지만 그래도 집안에 살면서 지저분한 짐들 있잖아요. 이 안쪽에 넣고 방화문을 닫게 되면은, 어, 버리긴 좀 애매한 그런 짐들도 보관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른 각도에서 세 번째 방 한번 보는데요. 방 사이즈 크게 넓고 잘 나왔어요. 자녀방 쓰기에도 괜찮고요. 이쪽을 아예 세탁실로 쓰셔야 되시니까 드레스룸 겸 개인 취미방 아니시면은, 어, 개인 서재 공간으로 사용도 괜찮습니다. 자, 이렇게 전체적으로 내부 모습 살펴봤어요. 알차게 꾸며져 있는 오늘의 집인데요. 무엇보다도 오피스텔이 아닌 주택등기로 되어 있고 부천역 인근에서 삼억 초반대에 만날 수 있는 주택이에요. 일단은 부천역 인근에서는 가격이 많이 비싸가지고 사억이 훌쩍 넘잖아요. 그만큼 오늘 보여드린 집은 어, 가성비로서 가격이 정말 메리트가 있다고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이렇게 막힘없는 조망권도 이 집의 큰 재산 중에 하나인 게 다른 집에 비해서 이렇게 막힘없는 평생 조망권도 누릴 수가 있습니다. 오늘 영상 보시고 궁금한 점 편하게 문의 주시고요. 고객님의 눈높이에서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모두 좋은 하루 되세요.